여러분들하고 직접 대면했을 때 여러분들 얼굴에서 정말 뭐라고 하죠? 어, 말로 할 수 없는 그 에너지가 거의 그냥 이런 표현을 해서 좋을지 모르겠지만 어, 거의 광에 가까웠어요. 정말 에너지가 뚫고 나왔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가까이서 봤을 때.
아, 오늘 정말 여러분들의 그런 함성과 이런 분위기가 정말 딱 이 마지막 공연이라는 거에 딱 걸맞는 어, 그런 리액션이었습니다. 아, 아쉽죠? 아, 근데 우리도 정말 어, 시작하기 전에는 와, 이거 큐시트만 봤을 때 이거 삼 회 가능할까?
이건 삼 회에다가 사망이다.
<laughs> 에너지를 쓰면서 다시 뒤로는 이렇게 충전받고 있는 거지. 어, 그러면서 어, 뭔가 아, 삼 회 마지막 날 또 막상 되니까 좀 아쉬운 감도 저희도 분명히 있는데 어, 언젠가 예, 언젠가 또 우리가 함께 또 할 수 있는 날이 있다면 어, 네, 그때는 약속하라고 여러분한테?